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19일 화요일 한국 금시장에 주목할 만한 변화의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최근 며칠 사이에 여러 경제지표와 함께 중요한 뉴스가 전해졌죠. 바로 한국은행, 즉 Bank of Korea가 금 보유량을 다시 늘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내용은 Reuters 통신이 10월 말에 단독 보도한 것으로 만약 실제로 실행된다면 내년을 포함한 중장기금 시장의 흐름에 적지 않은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오늘 금시장의 전반적인 상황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국제 금시세는 온스당 약 490달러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 약 6% 정도의 조정을 받았지만 1년 전과 비교하면 여전히 약 50% 이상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숨고르기를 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볼 수 있죠. 이 가격을 원화로 환산하면 순금 24K 기준 1톤당 약 71만 원에서 72만 원, 실제 거래 가격은 세공비와 부가세 등이 포함되어 80만 원 안팎입니다. 이는 여전히 높은 편이며 최근 몇 년 사이에 가장 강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행은 왜 지금 시점에 금 매입을 검토하고 있을까요? Reuters 보도에 따르면 한국은행은 중기 혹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금 보유를 늘리는 방안을 내부적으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마지막으로 금을 추가 매입한 것은 2013년이었습니다. 이후 12년 동안 금 보유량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한국은행의 금 보유량은 약 104톤, 전체 외환 보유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1%도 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국제 기준으로 봤을 때 한국의 금 보유 비중은 매우 낮은 편입니다. 이번 검토는 크게 두 가지 의미를 지닙니다. 첫째는 원화 가치의 변동성에 대비하기 위한 안전자산 확보, 둘째는 글로벌 시장 내 금의 전략적 가치 재평가입니다. 최근 미국의 금리 정책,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달러 강세 등으로 인해 각국 중앙은행들은 자국 통화의 불안정을 줄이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금은 전통적으로 위기 상황에서 신뢰를 받는 자산이기 때문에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보유 비중을 늘리는 것이 하나의 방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제적으로도 이와 같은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폴란드, 인도, 카자흐스탄 등 여러 나라의 중앙은행들이 최근 1, 2년 사이 금을 적극적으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세계금협회 WGC의 통계에 따르면 2023년 전 세계 중앙은행의 금 매입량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행의 검토 소식은 단순한 국내 이슈를 넘어 아시아 전체의 금 보유 확대 흐름에 동참할 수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됩니다. 이제 국내 금 시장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한국은행의 움직임을 심리적인 긍정 신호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금을 검토한다는 한마디만으로도 시장에는 안정감이 형성됩니다. 국제 금값은 현재 온스당 450달러에서 450달러 사이의 좁은 구간에서 횡보 중입니다. 기술적으로는 박스권 장세, 즉 일정한 범위 안에서 오르내리는 모습입니다. 만약 중앙은행의 매입이 실제로 시작된다면 이 범위를 돌파해 다시 상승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합니다. 아직까지는 검토 단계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한국은행의 발표가 실제 실행으로 이어지려면 여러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우선 환율 상황과 외환 보유액 구성의 균형, 그리고 금 가격의 변동성 등을 면밀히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금값이 급등할 것이라고 단정 짓는 것은 섣부릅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김치 프리미엄, kimchi premium입니다. 이는 국내 금값이 국제 시세보다 더 비싸게 형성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현재 그 차이는 약 2% 안팎이며 최근에는 실물 수요가 늘어나면 이 프리미엄이 더 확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은 금 수입 시 세금 가공비, 물류 비용 등이 추가되기 때문에 국제 시세와 괴리가 생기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적 특성 때문에 단기적으로 국제 시세가 떨어져도 국내 금값은 쉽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만약 한국은행이 금을 매입하게 된다면 시장의 실물 수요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 이로 인해 김치 프리미엄이 일정 기간 확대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지만 반대로 수입금 물량이 늘어나면 다시 축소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국 시장은 공급과 수요의 균형 속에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점을 기억해야 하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금리 차이와 원화 약세는 여전히 금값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핵심 변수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유지하거나 인하 신호를 늦춘다면 달러 강세가 지속될 수 있고 이는 금값의 상승을 일정 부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실물금 투자는 단기 수익보다는 장기 안정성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금은 변동성이 크지 않지만 일정한 기간 동안 수익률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급하게 대응하기보다는 평균 매입가를 낮추는 분할 매수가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셋째, 한국은행의 발표는 현재 검토 단계일 뿐 실제 매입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시장에서는 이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과도한 기대나 불안으로 움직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현재 금시장은 숨 고르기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가 인플레이션과 성장 둔화 사이에서 균형을 찾고 있고 미국과 중국의 정책이 동시에 주목받는 상황에서 금은 여전히 중요한 대체 자산으로 남아 있습니다. 만약 한국은행이 향후 1, 2년 내 실제 금 매입을 시작한다면 국내 금시장은 심리적으로 한 단계 더 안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요약하겠습니다. 11월 19일 현재 한국은행의 금 매입 검토는 국내 금시장에 긍정적인 심리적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실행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즉각적인 가격 급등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조정 국면이며 중장기적으로 추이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시장의 큰 흐름을 이해하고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매일 한국 금시장과 글로벌 시세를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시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